다른 곳으로 이동을 해서 지금 두 통을 이제 이렇게 만들었거든요. 얘를 이제 가방에 넣고 이쪽 골짜기를 <laughs> 올라가서 설치를 하겠습니다. 아, 이 자리입니다. 여기에 한 자리하고 이쪽 위쪽에 한 자리요. 여기도 멀바우가 있네요. 이쪽도 멀바우 판때기가 있습니다. 이 자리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보시기에도 좋은 자리죠. 앞쪽은 좀 많이 가려져 있긴 한데 정상에서 한 8부 정도 되는 곳이에요. 이건 역시 제가 버섯을 따라다니면서 발견한 자리고, 제가 처음에 왔을 때는 이렇게 조그만 잡목들은 좀 있었어요. 제가 큰 거는 베지는 않았는데, 왜냐면 큰 거는 좀 베면 이렇게 훼손하는 거라서 베진 않고, 제가 이 자리를 3년을 초보 때 설치를 하고 3년 동안 설치를 했었는데 3년 동안 한 번도 받질 못했었어요, 이 자리는. 근데 제가 이 자리를 다시 찾은 이유가, 이렇게 남의 손이 타지 않는 곳에서 나만의 자리가 찾기가 쉽지 않거든요. 제가 여기는 해마다 오는 곳인데 주변에 뭐 명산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첩첩산중 안으로 들어오는 곳을 사람들이 많이 오진 않더라고요. 뭐 높은 곳으로만 많이 가지, 이쪽은 한 500 정도 되는 곳인데 제가 지금 두 통을 가져왔거든요, 벌통을. 이 자리 두 자리인데, 아, 그래도 오면서 이렇게 두릅을 <laughs> 약간 좀 피긴 했는데, 그래도 저희 시골 출신들은 이런 두릅 더 좋아하거든요. 먹을 것도 많고 해서 두릅 따면서 오느라고 그나마 조금 덜 힘들게 왔습니다. <laughs> 이 두 곳에 설치를 하고, 그리고 이제 제가 그 농장에 월동군도 있고 이제 분봉군도 이제 나올 거니까, 이제 그런 벌들은 제가 이제 농장에 이제 한두 통 정도 놓고 가게 계곡 식당 주변에도 몇 통은 놓지만, 그곳은 시골이라 이 꿀이 좋긴 하지만 한 군데 너무 많은 통들이 있으면 꿀이 이렇게 채밀량이 제한적이거든요. 근데 이제 이런 곳에다가 분봉군과 월동군을 한 통씩 갖다 놓고 이제 저만의 봉장으로 관리를 해가면 좋은 꿀을 이제 꾸준하게 얻을 수 있는 그런 곳이라 힘들어도 또 다시 이곳을 찾게 됐습니다.
일단은 <laughs> 설통은 뭐 아시겠지만 간단히 끝날 거예요. 네, 그리고 이제 이쪽에는 두릅이 좀 많은 곳이에요. 이렇게 보시면 이쪽은 이제 지금이 한창 이 두릅이 굵은 두릅이 많이 나올 시기인데, 내려가면서 이제 두릅 좀 따가지고 주말에 이제 저희 아버님 장인어른 오시기로 하셨거든요. 같이 이제 계곡 식당에서 고기 구워 먹으면서 <laughs> 이렇게 먹으려고 합니다. 일단 벌통 설치 먼저 하겠습니다. 네, 간단하게 설치를 마쳤습니다. 제가 이곳을 찾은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었잖아요. 벌이 들지 않더라도 저한테는 월동군과 분봉군이 있기 때문에 그 벌통들을 이곳에 가져다 설치를 하고, 이곳에서 제 통에 들면 좋은 거고 안 들어도 <laughs> 어쩔 수 없는 거고요. 그러면서 이제 서서히 저만의 봉장을 늘려가는 겁니다. 그리고 이제 저처럼 산벌을 하는 사람들은 봉장이라고 얘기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왜냐하면 봉장이라고 하면 뭔가 내가 관리를 하는 것 같고 뭘 주는 것 같고 하는 그런 선입견을 가지실까봐 싫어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, 저만 떳떳하면 <laughs> 되는 거 아닐까요? 그래서 저는 제가 이곳을 봉장으로 만들어 볼까 하고 이곳을 찾아왔고, 네, 또 설치를 마치고 내려가겠습니다. 두릅이 군데군데 많이 있는 곳이에요. 이곳이. 가면서 두릅 채취하면서 <laughs> 내려가겠습니다.